안녕하세요. 쏠TV입니다. 오늘은 입주 시작한 지 2주 정도 지난 따끈따끈한 고덕 자이 아파트 실제 내부 영상 같이 구경하시면서 저는 최근에 고덕지구 아파트 매매나 전월세 임대 동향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매 동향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작년 말에는 매매 계약이 정말 활발했었는데요. 2020년 12월 말까지 잔금 조건으로 해서 아주 저렴한 급매들이 많이 나와 있었고, 현재 고덕 아파트 급매는 모두 소진되어서 매매 가격은 반등하고 있습니다. 전평형 25평, 30평, 34평 모두 1억 이상 매매 호가가 뛰어서 현재 매매 가격은 우상향하는 추세입니다. 작년에 조합원 매물 중에서 조합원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장기보유 특별공제 80%가 가능했던 분들이 12월 말까지 잔금하고 등기 이전해 가는 조건으로 고덕지구 아파트 중에서는 그라시움이 매매 거래가 가장 활발했고 베네루체도 매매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고덕 그라시움의 경우에 25평대 세안고 매매 물건들은 12억 초중반대로 계약이 됐었고요. 입주 가능한 매매는 그라시움의 경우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14억 5천만 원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전세 껴져 있는 매물들은 13억대도 호가는 있었는데 이제 잔금 조건 기한이 촉박했기 때문에 전부 12억대로 계약이 되었습니다. 올해 1월에도 그라시움이나 아르테온의 경우 13억에서 13억 2천까지 13억 초반대로 남아있던 25평 매물들은 전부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25평 매매 시세는 전세나 월세가 맞춰져 있는 세안고 매물들은 13억 중후반대, 그리고 실거주나 새롭게 전월세 세팅하실 수 있는 실입주 가능한 물건들은 14억대로 나오고 있어서 작년 말 매매 가격 대비 전체적으로 매매 가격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상일동역 주변의 아파트 중에서 30평형이 있는 아파트는 고덕 그라시움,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뿐이고 올해 새로 입주 시작하는 고덕 자이 아파트에도 30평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단지가 30평형이 없어서 25평은 좀 좁고 34평은 무리가 되시는 분들이 30평형을 주로 찾고 계시는데 선택지가 별로 없었죠. 대출 받으시려는 분들도 30평형까지는 대출이 나왔기 때문에 자금 마련하시기에도 적합한 30평형을 꾸준히 찾고 계십니다. 고덕 그라시움 30평형 매매는 12월에 저희 부동산에서 진행했던 14억 9천만 원을 마지막으로 현재 30평형 매매도 역시 한 달 만에 1억 이상 반등해서 16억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덕 그라시움 30평형 신고가는 15억 8,500만 원으로 현재 계약 진행 가능한 매물들은 전부 16억 이상 생각하셔야 돼가지고 34평이랑은 1억 정도 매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대출 가능한 30평형대 아파트 찾고 계신다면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에 30평형 실입주 가능한 매매가 15억 5천만 원이 있는데요. 전망도 좋고 집 컨디션도 매우 좋은 귀한 입주 매물의 집이 있으니 고덕지구 아파트로 이사 계획하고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직접 집 보시고 계약하실 수 있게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34평형 매매 동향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고덕 아파트 신고가 먼저 살펴보시면 그라시움 34평 신고가는 17억 5천만 원, 고덕 아르테온 34평 신고가는 17억 3천만 원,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34평 신고가는 15억 4,800만 원으로 고덕 그라시움을 대장으로 아르테온과는 매매 가격을 같이 가고 있고 고센아나 롯데캐슬 베네루체 역시 매매 가격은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전부 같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고덕 그라시움이나 아르테온의 경우 KB 시세가 15억 이상이어서 대출이 10원 한 푼 나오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기업 출퇴근 셔틀이 상일동역으로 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 다니시는 고액 연봉자분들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도 명문학군인 한일중고등학교, 상일여중여고가 있어서 학군이 좋았는데 이제 고연봉자분들이 자녀 교육에도 관심들이 많으셔가지고 향후 몇 년이 지나면 학군이 더더욱 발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출 일으켜야 하는 분들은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34평형도 KB 시세가 15억이 넘어서 롯데캐슬 베네루체 34평으로 알아보셔야 되는데요. 현재 매매 가능한 34평 매물들은 그라시움 아르테온은 전세 껴져 있는 매물도 17억 보셔야 되고 입주 가능한 매매 호가들은 18억 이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입주 가능한 매매도 16억 초반 매물은 최근 계약이 되었고요. 혹시 1층도 괜찮으시다면 세 껴져 있는 매물 14억 5천에 가능한 집이 있습니다. 롯데캐슬 베네루체에는 입주 가능한 매매가 전망 정말 예쁜 저층이 15억 3천만 원, 그리고 뻥 뚫린 뷰를 자랑하는 입주 가능한 로얄동호 매매가 15억 5천만 원 가능한 집이 있고요. 그라시움이나 아르테온의 경우 40평형의 작년 신고가는 20억에서 21억 정도 됐었는데요. 최근 호가도 비슷하게 20억에서 21억 정도고 전세는 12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laughs> 영상도 상당히 기네요. 이제 전월세 동향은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고덕 자이가 1824세대 입주 시작하면서 전세 가격은 작년 대비 좀 떨어졌습니다. 작년 9월, 10월쯤에는 34평 전세가 9억 5천짜리 집도 없어서 진짜 집도 안 보고 계약하시고는 했는데 지금은 고덕 자이 입주 물량이 좀 겹치면서 34평 전세가 요번 주말에 토요일에는 8억 5천만 원짜리가 계약이 되었고요. 손님들도 저렴한 급전세로 찾으시기 때문에 당분간 고덕 자이에 34평 8억 후반대 전세가 계약이 되어야 이제 9억 이상 전세 매물들이 계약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공급 앞에 장사가 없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힘을 못 받고 있는데요. 25평도 무난하게 계약됐었던 7억 5천만 원 요런 게 요새는 이제 7억에서 7억 초반대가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덕지구 아파트 매매랑 임대 동향 살펴보셨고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